네, 대단히 반갑습니다. 제가 아까 입구에서 우리 실내에 들어오신 분을 다 봤는데 저보다 못한 분이 없어서 저는 마스크를 써야 되겠습니다. 그 김태호 우리 지사님이나 또 우리 조혜연 위원장 같은 분은 아마 여기 아마 중간쯤은 갈 것 같은데 저는 꼴뱅이 같아서 제가 좀 쓰고 하겠습니다. 아까 우리 김정권 우리 또 저자께서 저를 안전행정위원회에 있다 그랬는데 제가 죄송하지만 보건복지위원회에 있습니다. 예. 보건복지위원회에 있습니다. 예. 제가 저 백신의 전도사라고 아마 대한민국에 소문난데 여러분 모르시나요? 예. 백신 K방역을 자랑질하지 마라. K방역이 코리아가 아니고 킬이다 이래가지고 제가 호되게 요즘도 아주 정신이 탄압을 받고 있는 장본인입니다. 예. 제가 보건복지 간사로 맡고 있어서 아마 요즘 이게 방역에 대해서 자칫 잘못하면 아마 덤태기를 쓸 수 있는 그런 위험한 지경에 있어서 저라도 이 마스크를 쓰고 있어야 되겠다 이런 <laughs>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동의하시죠? 네. 하도 요즘요 이제 끝판이 되면 이게 코로나에 물리면 지도 고양이를 문다 그러지 않습니까? 지금 단디해야 돼요. 예. 온갖 사정기관을 동원하고 온갖 권력을 동원해서 언론은 물론이요. 예, 여러분 정말 우리 국민들이 이제는 달콤한 사탕이 한번 쏟았는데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이 대한민국을 만들어냈는데 두 번 경험해서는 안 되지 않습니까? 아마 그런 소중한 의미를 담고 오늘 의뢰인 이야기, 오늘 출판 기념회를 저는 갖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마 김정은이 아까 전에 말씀 중에 뭐 바쁘실 텐데 이랬는데 바쁘면 초청을 안 해야 되는데 바쁜 줄 알면서 다 오라 그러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만큼 지금이 굉장히 소중한 시간이다. 또 우리가 나름대로 뜻을 같이 하는 사람들이 단합하고 단결해 가야 된다. 이게 구국을 하는 마음이다. 이런 마음으로 저는 막 출판기념회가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와서 보니까 저는 아까 오경주 우리 어령 어린이집 원장님도 와 계시고 제가 한국청년지도연합회 소속인데 한청의원도 와 계시고 또 팔각회원도 와 계시고 정말 보니까 우리 전 우리 군수님도 와 계십니다만은 어령 국민들이 다 이거 오신 것 같아요. 여러분 맞으시죠? 네.
저희 부친이 기훈아 축사를 하려 하거들랑 처음에 하거들랑 하고 안 그러면 하지 마라 이러던데 참 이 축사할 때 꼬레베이 하는 사람은 참 할 말이 별로 없어요. 또 두 분이 또 원체 잘생기고 말씀도 엄청 잘하시는 분이라서 예. 그러나 제가 한마디만 하고 가겠습니다. 예. 저는 오늘 김정권 우리 위원님하고는 제가 아까 우리 아마 그 김태호 우리 지사님도 98년도 도의원 하셨던데 6대 하시고요. 아마 김정권 의원은 5대부터 했는데 저는 7대입니다. 그래서 선배 두 분은 저희 선배님입니다. 예. 그래서 가서 이제 도의에 들어가니까 부의장을 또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때도 남달랐고 저보다 저하고 지금 갑자기입니다만은 그때부터 친구로 정말 뭐 도정도 이렇게 보기도 하고 또 훌륭하신 우리 지사님은 또 김태호 지사님 모시고 우리가 또 의회에서 같이 했던 그런 어떤 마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김정권 의원이 나름대로 출판기념회는 여러분 저는 한 번도 안 했습니다만은 출판기념회는 새로운 의지를 다지고 새로운 각오를 이렇게 마음을 가질 때 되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그동안에 다양한 경험과 또 반성의 의미 이런 것을 이 책을 통해서 담아내고 또 글을 통해서 집필을 통해서 또 자기 자신을 새롭게 한번 되새겨보는 그런 마음으로 아마 출판 기념회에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아까 우리 존경하는 김태호 우리 위원님께서 말씀 계셨습니다만은 이게 아마 그 역할이 우리 김정권 위원 역할이 굉장히 국가적으로도 당으로도 엄청나게 역할이 컸더랬습니다. 근데 그렇게 타지에서 또 여타한 곳에서 이렇게 국가를 위해서 이렇게 헌신봉사하다가 이제서 이제 제대로 아까 일을 찾은 것 같아요. 이게 모든 우리 사람들이 인정받는 삶을 살기 위해서 이 동분서주하는데 최고 인정받는 게 내가 태어나고 내가 자랐던 내 고향에 가서 이게 주민들과 함께 동숙하면서 그분들로부터 이게 위로받고 격려받고 칭찬받는 것이 삶의 마무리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수구초심이 있지 않습니까? 그냥 이 미물인 여우도 자기 태어난 굴을 보고 마지막엔 이렇게 돌아놓는다는 말이 있습니다. 아마 여러 가지 의미가 있겠습니다만은 김정권 의원은 이제 모든 다양한 경험을 우리 제가 태어났던 이 의령에 와서 정말 정열을 쏟아부어야 되겠다는 그런 각오를 다지는 자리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어떤 일을 할지 저는 자세히 모릅니다만은 그동안 쌓아왔던 경험이나 그것을 봤을 때는 엄청난 이 의령에 큰 회오리 같은 바람을 몰아올 수 있는 위대한 친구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함께하신 여러분 앞으로 고향을 위해서 이렇게 헌신 봉사하겠다는 이 김정권 의원에게 따뜻한 마음을 가져주시면 고맙겠다는 친구로서의 부탁의 말씀 드리면서 인사에 가능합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큰 박수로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코로나 방역 때문에 좀 안경 쓴 사람이 상당히 불편합니다. <laughs> 얼굴은 못생겼지만 안경 때문에 좀 습기가 차서 좀 벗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아이, 고맙습니다. 진짜로 진짜 고맙습니다. 우리 김태우 의원님은 서울에서 제가 하도 그만하니까 이렇게 지금 경남 선대위원장 맡고 있지만은 서울에서 할 일이 너무 많은데 못 내려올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한 달에 와줘서 정말 고맙고, 우리 강경현 지역 행사 있는데 안 오면 <laughs> 협박을 하니까 그래도 오셨네요. 제가 어른이 와서 많은 분들에게 듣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사람에 대한 평가를 하기도 하고 이러는데 저는 선입관을 갖지 않고 사람을 대하겠다 이 생각을 가졌습니다. 최근에는 모임 통해서 어느 분이 어른이 부끄럽다, 어른이 자존심이 좀 상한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것도 들었습니다. 우리가 과거의 잘못이나 고통이나 어려움을 잊어버리는 것은 삶의 지혜입니다. 그러나 그 어려움과 잘못을 기억을 하면서 다시는 그런 사회를 만들지 않겠다고 생각하는 것은 용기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하신 분들은 어른이라는 이 분위기 속에서는 대단한 용기를 가진 분들이라 생각이 되어집니다. 용기는 사회를 변화시킵니다. 우리가 일제 36년 동안에 총칼로 우리 문화를 말살하고 칠흑같이 어두움 속에 도저히 희망이 없는 같은 그 속에서도 우리 어른인들은 돈을 가진 분들은 돈을 내놓았고 백산 안인재 선생이나 남저 유식 선생이 그렇게 했습니다. 배우지 못하고 돈이 없으면 몸으로 뛰면서 나라를 되찾고자 뛰어다녔던 분은 14세 소년 김윤생이라는 소년도 어른 출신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선조들은 어른인들의 정신은 불의를 보면은 참지 못하고 어렵게 일어섰습니다. 정의는 무엇입니까? 살아있는 권력에 대해서는, 현재의 권력에 대해서는 그 잘못에 대해서 말하지 하지도 못하고 눈치를 보면서 슬슬 기면서 죽은 권력, 이미 지나간 자리에 있었던 사람을 질타하는 것이 용기고 정의라고 이야기하는 사람이 아직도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의령 주민 여러분, 용기와 정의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저는 더 이상은 우리 고향이 어디를 가든지 부끄럽지 않고, 아, 의령 사람이구나. 그렇지. 의령은 인물의 고장이었고 의령 사람들의 정신과 긍지는 무엇이 있다는 것을 각인시키는 그런 우리 고향이 되어 있다는 생각을 가집니다. 여러분, 부끄러운 의령을 원하십니까? 당당하고 자랑스러운 의령을 원하십니까? 자랑스러운 의령을 원하시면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나무가 나무에게 말합니다. 한 그루의 나무는 숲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숲을 이루지 못하면 거기는 새로운 생명들이 움트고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나무가, 나무야, 우리 더불어서 숲이 되어 지키자. 한 그루의 나무들이 모여고 모여서 뜻을 같이 하면은 숲을 이루고 그 숲속에는 많은 동식물들이 살 수가 있습니다. 의령이 부끄럽지 않고 당당한 의령이 되기 위해서는 용기 있는 사람들이 모여서 숲을 이루어내야 됩니다. 그렇게 되면 의령의 미래는 밝다는 생각이 되어집니다. 동의하시겠습니까? 제가 최근에 작년이니까 서각을 해가지고 미술대전에 최우수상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그게 그 병아리가 줄탁동시라는 말이 있죠. 알 속에서 울면은 어미닭이 밖에서 껍질을 쫓아서 새로운 생명이 움트게 됩니다. 저는 의령의 미래의 밝은 미래를 위해서, 의령이 당당하고 긍지 있는 의령이 되기 위해서 울음을 멈추지 않겠습니다.
제가 줄이 될 테니 여러분이 탁이 되어 주십시오. 우리 후손들이 살아갈 의령의 변화를 줄과 탁이 되어서 함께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동의해 주시겠습니까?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의 용기가 필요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몇 분 소개를 하겠습니다. 이게 왔는데 오늘 창녕에 큰 행사가 있는데 제가 참 좋아하는 우리 도의원 후배기도 하고 도의에서 인재였는데 지금 창녕에서 열심히 활동하고 있는 김부영 전 도의원님. 어디, 아, 예, 오셨네요. 예. 예, 고맙습니다. 네, 제 친구는 제가 한마디만 하면은, 제가 조희진 오늘 좋아해가지고 한번 부탁을 했습니다. 우리 조희진을 끝까지 지키고 그 주민만 좀 있어라. 그런데 저 친구 조희진 가는 데만 따라가더라고요. 정치적 곤욕도 치렀는데 그래도 꿋꿋하게 지키고 있는, 예, 이런 모습에서 제가 참 좋아하는 후배이기도 합니다. 제가 소개를 못한 분이 또 더 있을지 모르겠는데 양해를 해주시고, 저는 이 정의나 공의라는 것은 어디든지 간에 이제 좀 공평하게 이렇게 되는 소개가 되고 이런 사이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습니다. 우리 어른도 어느 저거 눈치 안 보고 당당하게 어깨 펴고 주민들이 살아가는 사람 사는 그런 세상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진짜 주말에 바쁘신데 참석 여러분 너무 고맙습니다. 오신 분들은 우리 방역을 위해서 손을 못 잡지만 나갔어도 어른의 미래를 함께 걱정하는 용기 있는 전사들이다 이런 생각을 하고 서로가 격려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우리 저자님 잠시만 계실까요? 네. 혹시라도 저희가 오늘 저자와의 만남의 시간이긴 합니다만 혹시라도 간단하게 질문하실 사항 있으시면 손을 들어주시고요. 책을 다 읽었는데 나는 이게 이해가 좀 안 된다 하시는 분이 계시면은 이야기하셔도 좋습니다. 혹시라도 끝으로 질문 있으신가요? 아무도 없으면 뻘쭘하신데. <laughs> 네, 여러분 큰 박수로.
예. 집은 여기 있고. 전화는 옛날 그대로입니다.
맞습니까?
아, 그래, 예.
예, 고맙다. 보내놓. 예. 고맙다. 바쁜데. 고맙어요. 예. 당신 그런 만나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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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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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거 대신을 해야 돼. 예. 예. 아, 내가 예. 아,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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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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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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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형님 축하드립니다.
고맙어요.
형님 이분은 신발에 외갓집이 원래 신발이거든.
우리 인물 연구에
이모 한해 선배시네.
공동대표다.
예.
나 오신 거 보고 그래 내가 예. 우리 따로 소개 못해서 죄송합니다. 아니. 사진 잘 나왔다, 이거.
그래, 있지. 우리 의원님 많이
예.
아유, 너무 잡수고 되겠는데.
우리 인물 연구회 소장님. 일로 있어요.
사모님 오시라. 사모님 사관이 같이 찍으시면
저도. 아, 그래, 마스크 벗고.
마스크 벗고요.
예, 우리 아나운서 요. 현직 씨. 일로 오세요. 전부 동시에 다 여기.
친구한테 맡겨놔갖고 예.
저도 못하죠. 친구는 올라간다고 하는데. 오라 그래가지고 우리 얼굴 한 번 왔는데 기다리고 있는데 내 말고도 많이 있는데. 아, 예. 안녕하십니까. 예. 예, 반갑습니다. 알지?